음, 첫 번째로는 이게 기능이 하나 완성이 되면 우리가 이제 코드 refactoring 한다 그랬잖아요. 그죠? 코드 refactoring도 좀 하면서 제가 보니까 여기 좀 군데군데 좀 이상한 게 들어가 있어요. 예를 들면 자, article DAO 여기서 요 static 있잖아요. 그죠? 어, 요거 있으면 안 됩니다. 요거. 자, static은 정말 필요할 때 아니면 쓰지 말라고 했죠, 제가. Static이 붙은 건 공유 자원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게 이 article 디에이오를 쓸 때 게시판을 여러 개 만들 수 있잖아요. 그죠? 게시판 여러 개 만들면 이거 article 디에이오도 여러 개 있어야 되는데 그럼 저장소를 다 따로따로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질문과 답변, 뭐 자유 게시판, 공지사항 따로따로 관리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근데 공유하게 돼버리면은 <clears throat> 게시물들이 다 섞여버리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재활용성이 좀 음, 문제가 발생을 해요. static을 이렇게 함부로 쓰시면 안 되는 게 객체라는 것 자체가 왜 만들어졌냐면 객체라는 게 재활용하려고 만든 거거든요. 같은 구조를 여러 개, 같은 구조를 여러 개 만들어서 그 구조를 재활용하겠다고 만든 건데 이 static을 쓰면은 재활용이 안 되죠. 구조는 같은데 데이터는 하나를 쓰니까. 자, 그래서 static은 음, 우리가 객체를 만드는 행위랑은 정반대되는 그 위배되는 행위예요. 그래서 static은 꼭 필요한 거, 꼭 필요할 때만 붙이시는 거고 가급적 붙이시지 않는 게 우리가 객체지향적으로 프로그램을 하는데 도움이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 잔재가 좀 남아 있었어요. Static. 자, 그러면 요거 static 있죠? 이 static 붙은 건 non-static을 참, 참조할 수 없다 그랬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요것도 다 지워주시고. 자, 이 reply 디에이오도 요거 article 디에이오에 복사해서 만든 거라 여기 다 있어요. 이렇게 static 지워주시고 필요 없습니다. 자, 그래서 static은 제가 꼭 필요할 때만 쓰는 거를 나중에 한번 예시를 보여드릴 테니까 안 쓸 수 있으면 쓰지 마세요. 여기는 어쩔 수 없이 써야죠. 여기는 테스트에서는. 그죠? 여기는 어쩔 수 없이 써야죠. 왜냐면 우리가 실행하는 프로그램 main method 자체가 static이니까 얘가 사용하기 위해서는 static이 붙어 있는 거를 사용할 수밖에 없단, 없단 말이에요. 그죠? 이런 거는 제외하고 이것도 나중에 다 없애버릴 겁니다. 지금은 그냥 이제 이렇게 static을 최대한 없애, 없앨 수 있는 만큼 없애고, 자, 그 다음에 요거, 자, 여기 출력하는 부분 제가 이거 세 개밖에 없네요. 그죠? 어, 여러분들은 다섯 개 다 하셨나요? 우리 그 상세 보기 할 때 나와야 되는 게 번호, 제목, 내용, 그리고 등록 날짜, 그죠?
자, 그리고 target 점 get reg date, 그리고 조회수, 그죠? 자, get hit. 자, 이렇게 맞죠? 한번 확인해 볼게요. 여기가 상세 보기 여기 있다. 어, 이거 아닌데. 아, 여기 있네요. 자, 그래서 이렇게 나오는 게 맞죠? 자, 그래서 상세 보기 쪽에 이렇게 두 개의 항목을 추가를 했어요. 자, 근데 보시면은 요거랑 요거랑 똑같이 나와야 되는 거죠? 그죠? 요거랑 요거랑 똑같이 나와야 되는 겁니다. 그죠? 같은 화면이에요. 근데 이게 중복이 발생하면 역시 이거 두 개 추가하려면은 여기도 지금 추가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중복이 발생하면 안 된다는 거고, 이렇게 같은 기능을 두 개 이상 하게 되면은 이걸 method를 빼면 좋다 그랬죠. 그래서 얘도 method를 빼겠습니다. 이만큼 있죠. 상세 보기 할 때 출력돼야 되는 이 부분들, 이 부분들이 여기랑 여기랑 똑같이 반복된단 말이에요. 요거를 빼서 빼서 여기다 만들겠습니다. 자, 여기서 static 붙여야 된다 그랬죠? 어쩔 수 없이 메인에서 쓸 때 메인에서 사용하는 method들은 그냥 static을 붙인다 라고 그냥 받아들이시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 static이 굉장히 안 좋은 거라서 이것도 다 걷어낼 거예요, 나중에. 자, print article이라고 할게요. by id. 그래서 어, id 하나 넘기면 그 아이디에 어, 해당하는 article을 상세 보기 출력하겠다. 자, 요런 method가 되겠고요. 당연히 필요한 게 뭡니까? 어, id 필요 없을 것 같아요. 그냥 바로 그냥 이렇게 해서 article을 넘겨버리면 될 것 같아요. 타겟이 없잖아요, 지금. 그죠? 이 method 안에서는. 자, 그럼 이 method한테 주입을 해주면 되죠, 타겟을. 음, 타겟은 article 형식일 거고 이렇게 받아주면 되고요.
자, 그러면 뭐 다 완료가 됐죠. 그리고 여기 reply DAO 요거 없잖아요. 요 method 안에서, 그죠? 요거 쓸 때만 잠깐 만들어 주는 거죠, 역시. reply DAO. 자, 이렇게 하면 끝나죠. 자, 그럼 이제 요거 있죠, 요거. 요걸 쓰시면 되는 거예요. 자, 요거를 만든 걸 복사를 해서요. 조금만 올려볼게요. 이렇게 쭉. 어. 이제 여기에, 여기에 이렇게 넣으시면 되는 거죠. 출력돼야 되는 부분에. 자, 출력은 뭐요? 타겟을 출력하면 되죠. 마찬가지로 여기도 댓글 등록이 완료가 되면 바로 상세 보기 화면이 다시 출력돼야 되잖아요. 그 댓글을 포함한, 그죠? 그러니까 요것도 댓글 등록되었습니다. 나온 직후. 자, 필요 없죠, 이제. 요걸로 대체하면 되니까. 자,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확인, 확인만 해보고요. 자, 일 번 A. 자, 안 나오네요. 아, 그리고 어제 저희가 댓글 등록하고 다른 게시물 가면 안 나와야 되는데 그거 나왔었죠. 자, 그 부분도 한번 같이 해결을 해보죠. 일단 오늘. 자, 지금 댓글을 등록을 했는데 댓글이 안 나와요. 왜 그런지 한번 살펴보죠. 자, insert reply. 자, 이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reply A. 자, 문제 없어 보이는데 타겟 이게 넘어가서 자, 그럼 요런 거를, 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렇게 문제가 발생을 하면, 자, 제일 이 문제점을 찾기가 좀 쉬운 방법 중에 하나가 그냥 데이터의 흐름을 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데이터가 이렇게 와, 흘- 흘러가면서 입력이 된 게 어디를 거쳤다가 출력이 돼가지고 그 흐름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일단 여기를 볼 거예요, 저는. 이 insert reply 있죠? 요게 지금 잘 작동되는지를 볼 거예요. 그러면 여기 이걸 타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요 add 여기까지 잘 들어오는지 확인을 하시려면 여기다 그냥 출력 하나 해보면 됩니다. 이렇게. 자, 하고 실행을 해볼게요. 자, 그래서 read하고 상세 보기 일 번 하고, 자, 댓글 등록을 해서 그러면 여기 일 출력이 되잖아요. 여기까지는 들어왔다는 얘기거든요. 그죠? 그래서 add까지 아마 잘 됐을 겁니다. 자, 정말로 됐는지 궁금하시면은 이 replies 사이즈 역시 출력을 해보면 되죠. add가 됐으면 사이즈가 일일 거 아니에요. 그죠? 그것, 그것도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자, 이 replies 점 사이즈 달라고 해서 확인을 해보면 일이 나오면 등록이 된 거예요. 다시 자, 하고 여기 일 나왔죠? 일단 등록은 잘 된 겁니다. 그죠? 오케이, 그럼 여기 문제 없다라고 하고 넘어가시면 돼요. 자, 그럼 이제 얘가 insert를 하고 reply를 하고 나서 그 흐름을 또 보세요. 그럼 여기 지났을 거 아니에요. 그죠? 댓글이 등록되었습니다가 또 나오고 출력이 되는데 이제 출력되는 부분에서 지금 안 나오는 거네요. 그죠? 여기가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여기서도 출력을 해봅니다. 일단 뭘 출력해야 되냐면 요거는 잘 나오죠, 지금. 근데 댓글이 안 나오는 거죠. 요 부분. 자, 역시 replies에 데이터가 들어있는지 먼저 확인을 하는 거예요. 그럼 자, 요거의 사이즈 한번 보겠습니다. 사이즈 하시고, 자, 좀 눈으로 찾기 쉽게 이렇게 자, 표식을 하나 주고요. 이건 뭐 저의 스타일이니까 참고만 하세요. 자, 이렇게 하고 다시 기능을 또 실행을 해보는 거예요. 이렇게. 자, 근데 영이 나오네요. 그죠? 아, 그러면 이제 결론이 뭐다? 여기서 못 가져오는 거예요, 지금. 요, 요게 문제가 있는 거죠, 그럼? Get replies by parent 아이디. 여기를 이제 보시면 돼요. 자, 뭐가 문제일까요, 이거는? 자, 가져와서 넣어서 확인을 해야 되는데, 자, 뭐 여기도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그럼 여기 들어오는지, reply가 들어오는지. 자, 그래서 들어와서 여기 출력이 되는지 확인해 보면 되겠죠. 요 reply에 get parent item을 해보시고, 그리고 여기 넘겨받은 거 있죠, 요거. 요것도 한번 출력을 해보고, 이렇게 데이터, 어, 데이터를 확인을 하시면은 뭐가 문제인지 이게 딱 보입니다. 그리고 이 두 개가 숫자만 띡 나올 테니까 어, 구분하기 위해서는 역시 또 표식 하나 지워주시고, 자, 이런 식으로 다시 실행을 해볼게요. read 일 번 에이에이, 아니, 다시 read 일 번 일 번 에이에이. 아예 안 타네. 이 번이 아예 안 나오네요. 그죠? 저장했고, 아, 자, 저가 좀 실수를 했네요. 이게 뭐냐면 보세요. 이 리, reply 디에이오에 제가 아까 요거 삭제했잖아요. 요 static 삭제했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은 지금 reply DAO 요거 요 객체가 여기에 하나 있죠, 여기 그 main method에서 하나 있잖아요. 그죠? 또 print article 여기 하나 있죠. 새로 만들어진 거. 그러니까 두 개의 instance가 있어요. 그러면 instance 각자 저장소를 따로 가지고 있겠죠. 그러니까 reply 등록은 여기다 해놓고 가져올 땐 여기서 가져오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안 가져와지죠. 그럼 얘랑 이 print articles랑 요 main method 있죠. 요거랑 같이 공유하려면 어디에 있어야 됩니까, 얘가? 밖에 있어야겠죠, 이렇게. 됐죠? 그래서 요거를 이제 사용을 하면 되는데, 여기 빨간 줄이 안 뜨네. 왜 안 뜨지? 어. 자, 이제 여기 빨간 줄 뜨죠, 그러면? 자, 요 main method랑 print article 둘 다 공유를 하기 위해서 이 reply 디에이오를 밖으로 뺐잖아요. 그죠? 이 main method에 소속돼 있던 거를 밖으로 뺐는데 접근이 안 되죠? 어, static이 non-static은, non-static은 접근 불가능하다. 기억나시죠? 그래서 얘를 붙여줘야 돼요, 이렇게. 이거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이거는. 붙이기 싫어도 얘가 static이기 때문에 여기 붙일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일단 static 붙여서 얘가 접근할 수 있고 얘도 접근할 수가 있죠. 그럼 이거 만들 필요 없죠. 얘는 이제 new 만들 필요 없고요. 마찬가지로 메인도 음, 아예 밖으로 뺐으니까 상관없겠죠. 자, 이런 경우가 많이 있을 수 있으니까 이것도 밖으로 빼겠습니다. article 디에이오도 빼서 static으로 만들어 놓을게요. 자, 근데 지금 문제점은 이게, 이게 문제예요. 보세요. 이게 분명히 이런 것들은 지금 재활용될 여지가 있어야 되는데 static을 붙임으로써 재활용될 수가 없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거를 공유하려고 만든 게 아니라 지금 얘가 쓰려다 보니까 얘가 static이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붙인 거잖아요. 그죠? 어, 우리가 의도한 바랑은 지금 다르게 흘러가는 거거든요. 나중에 그래서 요거를 싹 한번 걷어낼 거예요. 뭐 지금은 아니고 나중에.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문제점을 해결을 했습니다. 그래서 잘 등록이 되죠, 이제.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뭐 기능이 잘 안 되실 때는 이런 식으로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요거 이제 필요 없는 거 좀 지울게요. 이렇게. 자, 이제 등록이 됐죠? 자, 다시 나가 볼게요. 그리고 이 번을 선택을 했을 때 이 번도 지금 이게 나오죠. 자, 그래서 요게 지금 나오면 안 되는데 요거 나오는 이유도 한번 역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여기로 와야죠. 입력하는 순간부터 이제 또 쭉 한 번씩 체크해 가시면 되겠어요. 상세 보기를 여기서 선택을 할 거예요. 이를 입력하면 target 아이디 들어올 거고요. 자, 그러면은 이제 여기가 문제인데 왜 가져와지는 거지? 댓글 parent 아이디, get 아이디.
자, 그럼 여기서 한번 요것도 출력을 한번 해볼게요. 자, 요 타겟 있죠? 요 녀석이 좀 궁금하거든요, 지금. 그러니까 얘 get 아이디를 한번 보겠습니다. 출력을 해서 요 출력되기 전에 쭉 그어주시고, 자, 이렇게 코드가 이제 번잡해지면은 내가 만들어도 이제 막 그 흐름 같은 게 한눈에 안 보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데이터 흐름으로 찾으, 찾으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한번 또 일로 해놓고 자, 이 타겟의 아이디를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일 번, 네, 일 번, 그죠? 댓글 한번 등록을 해보고요. 다시 빠져나갔다가 이 번, 이 번 잘 들어오는데, 그죠? 자, 그럼 얘, 얘가 이제 이가 들어오죠. 자, 그럼 이거, 이 타겟이 이 번 게시물이라는 얘기거든요. 그죠? 넘기면 다시 일로 와서 여기로 받아올 거예요. 그죠? 그럼 이제 이 타겟은 이 번 게시물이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parent 아이디도 아, 찾았죠. get 아이디가 아니죠, 이거. by parent 아이디잖아요. 그죠? 자, 그러니까 요, 어, 잠깐 맞잖아, 그럼. 아, 죄송합니다. 맞네요. 자, 게시물 번호가 이 번이니까 요거 한번 요거 살펴보겠습니다. 자, 여기 parent 아이디가 몇이 들어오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이 번 parent 아이디. 자, 그래서 요 값이랑 지금 이제 여기 replies에 들어있는 게시물의 요 parent 아이디 요걸 비교를 해야 되는데, 요걸 요 안에다가 하는 게 좋겠네요. for문 안에다가 해서 각각 두 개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자, 이 replies에, 아, reply에 get parent 아이디. 그렇죠? 지금 이게 지금 다를 텐데 계속 추가가 돼서 들어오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한번 여기를 살펴볼게요. 저도 봐야 알 것 같아요. 자, 해서 등록을 하고, 죄송해요.
자, 등록을 하고, 자, 나갔다가 다시 read 이 번. 자, 이가 들어오죠. 자, 그럼 이게 지금 요 이, 일이 딱 요거거든요. parent 아이디는 이고 얘 get parent 아이디는 일인데 같지 않으니까 넘어가야죠. 넘어가야 되는데 지금 존재한단 말이에요. 자, 여기 한번 출력을 해보겠습니다. 안 탈 텐데. 나가고 read 이 번. 자, 안 타고. 자, 찾았네요 또. 오타죠, 오타. 여기에다가 추가 잘 해놓고 return을 replies로 하고 있었네요. 그죠? 자, 이렇게 바보 같은 실수도 합니다. 자, 요거, 요거 return하면 되죠, 요거. Searched replies. 근데 이렇게 진짜 안 보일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그러니까 그 흐름을 쭉 한번 타고 들어가시면서 데이터 확인하시면 이렇게 찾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이제 필요 없는 부분들 좀 지우고요. 이런 거. 자, 이제 일 번, 일 번 A. 자, 여기 등록이 됐고요. 그죠? 나갔다가 read 이 번 하면 자, 여기는 없죠. 다시 나갔다가 read에서 일 번 하면 일 번에 있고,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